거기 인연 따라서 더러워지기도 하고 깨끗해지기도 하잖아요. 근데 원래 깨끗하거든. 공이란 건 원래 청정이거든. 근데 거기서 뭐 좋니 나쁘니 실리, 어, 좋니 이렇게 불평불만을 하거든요. 근데 깨달은 사람은 이런들 어떠리 저런들 어떠리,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해가 찌면 해가 찌는 대로, 일이 있으면 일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인연 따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보세요. 어, 시간이 많이 지나도 그, 어, 승질 들어온 못돼 먹은 그 스님은 공부될 날이 없을 겁니다. 이 얘기를 하죠. 그렇지만 남전 스님은 정말 자상하게 말을 보냈습니다. 또 그런 말 있잖아요. 도법무언이야. 도는 말이 없습니다, 본래. 그렇지만 말로 해서 도를 나타냅니다. 말로 도를 나타내지 않는 거는 하나도 없어요. 근데 말로 도를 나타내도 그거를 깨닫는 사람은 많이 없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말로 다 나타냈잖아. 우주의 진리. 불교도 부처님께서 말로 다 나타냈거든. 예수도 하나님의 말씀을 다 구약성서, 신약성서에 다 나타냈거든. 근데 그거 읽고 깨닫는 사람도 있고 깨닫지 못하는 사람도 있잖아. 근데 예수가 설했다 했습니까? 부처가 설했다 했어요? 왜? 설해도 설한 흔적이 없거든요. 근데 해줬다 해줬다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야, 중생들은. 이게 문제가 됩니다. 정말 가소로워요. 뭘 해줬는데 당신이. 내가 당신한테 하게끔 해줬잖아. 인연이기 때문에. 나 혼자 있으면 절대 못합니다. 이 세상은 아무것도 못해, 혼자 있으면. 많은 사람이 있어서 내가 할 수 있는 거지. 그죠? 이제 정리를 해보죠. 자, 남전 스님의 불시심불. 정말 멋진 내용이에요. 이걸 볼 때, 아, 참, 정말 이 정도는 돼야 되는데. 마음도 아니요, 부처도 아니요, 물질도 아니요. 결국 보세요. 내 마음을 떠난, 내가 생각하는 부처를 떠난, 내가 생각하는 그런 중생을 떠난 그 경지가 뭐겠습니까? 하대 한바가 없는 거죠. 중도죠. 그죠? 근데 우리 중생들은 어떻습니까? 아, 내가 보시했는데, 내가 뭐 절에 와주는데, 아, 정말 아파요, 아파. 공덕을 쌓잖아요, 본인이. 절에 와서 보시할 수 있고, 절에 와서 공부할 수 있고, 이 자체가 공덕이지, 그보다 더 큰 공덕이 뭐가 있겠어요. 공덕하면 가장 뭐 우리가 익히 아는 게 뭐겠습니까? 양난의 무제하고 달, 달마대사의 그 문답이죠.
달마대사가 그러잖아요. 황제시여, 당신 그렇게 한 게 공덕입니다. 뭘 바라십니까? 뭘 티를 내십니까? 당신이 임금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진리를 위해서 스님을 양성하고 수펀하고 절을 많이 짓고 불사를 많이 했는데 그 한 그 자체가 공덕이 아닙니까? 그걸 할 수 있는 게 당신의 역량 아니겠습니까? 당신이 공이 없으면, 덕이 없었으면 할 수 있었겠습니까? 포각 군왕이 되지. 응? 어, 덴마크 아시죠? 덴마크 하니까 또 누구 생각 안 해, 지금 뭐. 지금 누가 덴마크, 네덜란드지? 덴마크 어디 있다 하죠? 덴마크는 이 세계에서 최고의 복지국가 아닙니까? 그게 복지국가인데 노인들이 많아요. 일본도 지금 보면 장수나라 해가지고 노인들이 많아요. 근데, 어, 노인들이 복지가 너무 잘 되니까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오래 사시죠. 근데 자살률, 노인 자살률이 제일 많은 데가 덴마크랍니다. 왜냐니까 너무 할 일이 없어서. 걱정이 없는 거예요. 나라에서 다 해주니까. 그래서 덴마크 정부가 묘안을 짜냈답니다. 아, 안 되겠다. 너무 이 편하게 사니까 할 일 없으니까 이런 현상이 생기지 않나 해가지고 그 등, 등나무를 수입해가지고 등나무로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어떤 그런 가구라든가 어떤 그런 공예품을 만들라고 이렇게 예, 지시를 내렸대요. 그러니까 할머니 할아버지 그걸 만드는데 너무 재밌어 하셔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자살률이 없어졌대요. 노인이 되면 할 일이 없다는데 노인이 되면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갖다가 찾아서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본 보세요. 일본은 자살률이 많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칠십, 팔십, 구십 되면 할 일이 없으니까 자살한대요. 살기 싫으니까. 근데 잘 보세요. 일본 갔다 오시면 아시겠지만, 어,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갔다 왔는데, 아이고, 칠십 대 할머니가 허리 꼬부장 해가지고, 어, 어, 뭐, 뭐, 뭡니까, 그, 서빙하더라고요. 식당에서. 그 기모노 입고. 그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우리나라, 우리나라 같으면 육십, 칠십 대면 그냥, 그냥 뭐예요. 흐지부지 놀고, 어, 뭐 양동이나 하고, 공원에 모여가지고 이렇게 장기나 두고, 할머니들 모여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실 거예요.
근데 일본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이제 정책을 바꾼 거죠. 할머니 나이 드니까 그 뭐라는 요즘 시, 시니어인가 그런 거 정책 하잖아요. 노인들을 위해서 일거리를 주는 거지. 그래서 저는 그 생각합니다. 아, 할 게 있어야겠다. 내 위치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 아침에 일어날 수 있어서 고맙고, 밥을 먹을 수 있어서 고맙고, 화장실에 가서 아, 용변을 성공해서 고맙고, 걸어다닐 수 있어서 고맙고, 춥다고 느낄 수 있어서 고맙고, 절에 가서 기도할 수 있어서 고맙고, 아, 며느리하고 아들이 와서 고맙고, 내가 또 돈 쓸 수 있어서 고맙고, 아, 내가 느껴서 고맙고, 나에게 법을 설해 주지 않는 게 없구나. 그 모든 자연의 위대한 그런 산물은 나를 위해서 설해 주지 않지만 법을 나는 그 나에게 법을 설해 준다는 걸 안다. 이런 뜻 아니겠어요? 그죠? 아, 모든 게 나를 살려주는구나. 살아있어 고맙구나 생각하면 내 할 일이 많다는 거죠. 찾으면 많아요. 찾으면 할 게 너무 많습니다. 운동도 좋고 산책도 좋고 또 아이쇼핑도 좋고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아요. 뭐 더군다나 제일 좋은 게 뭐겠어요? 어, 부처님 경전 독송하고, 그 일본의 도쿠가와 이에야스 아니다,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죠. 그 사람은 그 불교 신자였답니다. 하루에 두 시간 이 다라니를 읽었대요. 뭐 다라니는 많아요. 뭐 신묘장엄 대다라니, 그것도 뭐 능엄신주, 또 법화경, 또 다라니, 그리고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그리고 뭐 천수경 이런 것도 심장 대다라니 맞죠? 전부 다라니 아닌 게 없어요. 하루 두 시간 읽었답니다. 두 시간 하루에 거의 빠지지 않고. 내가 그거를 읽고 나서 야, 역시 틀리구나. 그리고 그 불, 뭐야 불망염지라는 그런 경지가 있거든요. 잊어버리지 않는 경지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반야심경을 사십구 족 독서한 사람도 있고, 또 다라니 이렇게 독서하는 것도 있고, 그런 걸 하면은 <clears throat> 불망염지에 이렇게 온답니다. 잊지 않는 그런 기억력. 그래서 다라니 독서하는 거예요. 이게 할 일입니다. 할 일을 찾아야 돼. 청소도 좋고, 하던 손을 움직여야 돼요. 손을. 손발을 움직여야지만 살아나요. 손발을 움직이지 않으면 안 돼요. 저도 요즘엔 몸이 약해져가지고 누워서 책 보는데, 누워서 책 보면 눈이 잘 안 보여요. 근데 일어나가지고 책상에 앉아서 컴퓨터 앞에서 번역을 하든지, 내 나도 글을 쓰든지, 책을 읽든지, 아니면 또 이렇게 법당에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경행을 하든지, 아니면 운동을 하든지 하면 몸이 좋아집니다.
근데 내가 귀찮다고, 아, 피곤하다고, 어지럽다고 누워있으면 오래도 몸이 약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해낸 게, 아, 하루 종일 서 있자. 하루 종일 앉아있자. 옛날에 그랬는데 요즘에 약해지니까 귀찮으니까 막 눕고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지방이 쌓이는 거죠. 근육이 자꾸만 없어지는 거죠. 잘 생각을 해보세요. 이런 말씀이 그냥 이론으로 이렇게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와 닿아야지. 그 화산스님이라는 스님이 있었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그 스님들이 그, 스, 그 스승님을 모시고 행각을 해요. 뭐 공자도 그랬죠. 제자를 데리고 이렇게 행각을 하죠. 그러면 길을 가는데 한 열 명이 길을 가는데 언덕길에 그 수레가 어떤 할아버지가 이제 수레를 끌고 올라가는 거예요.